안녕하세요. 일월 이십구일 금요일 아침 김재형입니다. 네, 오늘은 금요일이라서 제 개인적인 얘기를 하는 날이죠. 어, 오늘은 제가 만난 선생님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사람이 삶을 살아오면서, 어, 이런 어떠한 길을 이렇게 가게 되는데, 그런 길은, 어, 자기가 계획한 대로 간다기보다는 주어진 환경에 따라서 이렇게 변화하고 거기에 맞춰 적응하면서 어떤 길을 찾아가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중에서도 그 어떤 사람을 만나냐에 따라서 그 길이 에, 이렇게 변화하게 되고 또 정해지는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학창시절, 그러니까 학생 때는 그 친구들도 또 중요하지만 사실 친구들보다는 선생님이 예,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물론 요즘에는 많이들 달라져서 선생님과 학생과의 관계가 예전과 같진 않지만, 어, 제가 학생 시절 때는 선생님의 영향이라는 것이 절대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돌이켜보면, 어, 제가 만난 선생님들로 인해서, 어, 제가 이렇게 좀 변화하고 또 제가 가는 길이, 예, 굉장히 많은 영향을 받았다는 것을, 예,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만났던 선생님들, 그 선생님들로 인해서 제가 어떻게 변화하고 어떤 길을 가게 되었는지를, 예, 좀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어, 이게 말을 하다 보면 또 시간이 또 모자라서 제가 이십 분 동안 말씀을 하시, 하는데 일곱 시 사십 분부터 여덟 시까지 이십 분을 넘기면 안 되는데, 아, 급하게 하지 않고 천천히 하고, 그리고 또 시간이 안 되면 또 다음에 또 하면 되니까요. 이렇게 천천히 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그냥 제 얘기, 예, 예전 지나간 얘기를 그냥 하는 거니까, 어, 중요한 뭐 얘기가 아니고 정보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 이제 말을, 말을 좀 천천히 제가 느긋하게 하더라도 이, 이해를 바라고요.
어, 중요한 장면이 나올 때는 굉장히 제가 디테일하게 얘기를 하, 하, 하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마치 슬로우 비디오를 찍듯이 그렇게 얘기를 하게, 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음, 굉장히 제 얘기가 지루하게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저도 어떻게 이야기가 진행될지 모르겠는데요. 어, 간단간단하게 하여튼 이야기하도록은 해보겠습니다. 그 제가 그 지난번에 예전 저 올렸던 영상 중에서 이제 초등학교 삼 학년 때인가 그 선생님이 제 그림을 찢은 얘기를 한번 했었죠. 예, 선생님은 굉장히 소중한, 학생들에게는 굉장히 소중한 사람이죠. 그 제가 오 학년 때, 오늘 제가 아마도 첫 번째, 두 번째 선생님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말씀드리게 될 것 같은데, 어, 마지막 선생님은 이제 다음에 얘기를 하기로 하고, 그 첫 번째 선생님은 제가 오 학년 때 담임 선생님입니다. 그 선생님은, 예, 그 아동문학가셨어요. 아동문학가셔서 책도 내시고, 어, 그래서 우리가 그 책을 사서 이렇게 보기도 하고 그랬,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 선생님이, 어, 학급 문고도 만들고, 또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자-, 각자 집에서 가-, 재밌었던 책을 가져와서 꽂아놓고 서로 나눠보기도 하고, 그때 제가 책을 많이 읽었습니다. 물론 그 이제 그전에도 집에 재밌는 책들이 있어서 제가 예전에는 가지고 놀 게 없으니까 책을 많이 읽었었죠. 책을 많이 읽고 또 책을 즐겨 읽는 편이었는데, 더구나 그런 선생님을 만나서 초등학교 오 학년 때 굉장히 많은 책을 읽었던 것으로 기억을 해요. 그리고 그 선생님이 반에서 이제 좀 이렇게, 예, 원하는 아이들 몇 명을 이렇게 남겨가지고 방과 후에 남겨서, 어, 시간을 한 시간 주고 이제 놀다가, 어, 시를 하나씩 적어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리고 우리는 이제 삼삼오오 놀다가 막 이렇게 시를 하나씩 적어서 선생님한테 가져가면 선생님이 그 시를 보고, 어, 이거 뭐 이렇게 평을 해주시고 이렇게 좀 가르쳐 주셨어요. 이 초등학교 때, 그래서 이제 선생님 나중에는 이제 우리들을 데리고 시, 시화전에 나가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제 초등학생들이 이제 시를 이렇게 하고 그림을 그려서 시 해가지고 액, 액자 내고 이제 이런 전시회 같은 거 하는데, 그런 대회에도 우리들을 데리고 나가시기도 하고, 그래서 저도 이제 뭐, 뭐 어린 나이에 뭐 그냥 뭐, 뭐 되지도 않는 거지만 시를 이렇게 쓰고 그랬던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아동문학과였던 담임 선생님으로 말미암아서 저는 책을 많이 읽게 되고, 또 글도 적어보게 되고, 뭐 시도 적고 산문도 적, 적어보고 이제 그렇게 했었죠. 어, 그리고 중학생이 되었을 때는, 어, 이제 시간이 나면 이제 중학교 이 학년 때였던 것 같은데, 어, 그때 이제 시간이 나면 도서관에 가서, 학교에 도서관이 있는데 사실 학교 도서관이란 게 말만 도서관이지 책은 잔뜩 있는데 아무도 가지 않는 정말 그런 곳이었는데 저 혼자 정말 거기 가서 책들을 읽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이제 아마 고전들을 읽었던 것 같아요. 왜 그런 생각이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좀 고전들을 읽어보고 싶어서 뭐 셰익스피어 얘기라든지 뭐 하여튼 그 예, 예전에 썼던 아주 유명한 오래된 책들, 그런 책들을 조금은 어렵게 느껴질 수 있겠지만 책들을 읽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책을 읽는 재미를 알게 된 것이 아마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선생님 때문이 아니었던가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선생님은 고등학교 때 만난 선생님인데 철학 선생님이었어요. 그 이 고등학교 때 철학을 배운다는 것이 참 이상하지만 그 당시 이제 문교부 지정 시범학교로 제가 다니는 학교가 이제 신설 학교였잖아요. 이제 고등학교 일, 제가 일 회 졸업생인데 신설 학교였는데 그 학교에서 이제 철학을 고등학생들한테 가르치면 어떨까 하는 그런 것으로 이제 철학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한 분 철학 선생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철학 수업을 들었던 거죠. 이제 그 선생님 또 그 철학 수업 때문에 제가 굉장히 다른 길을 걸어가게 돼요. 아, 이건 굉장히 다른 길을 걸어가게 돼요. 독특한 길이었죠. 지금까지 책을 읽고 뭐 책을 읽고 좋아하는 애들은 있었죠. 그런데 그 철학 수업과 선생님 때문에 저는 완전히 다른 길을 걸어가게 되는데 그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그 공부도 물론 뭐 고등학생이 되었으니까 그때 저희 제가 이제 장학반에 속해 있었거든요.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이제 장학생 장학금을 지급하고 반을 모집했는데 이제 학생들이 한 반 정도 모여가지고 장학생 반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공부를 열심히 시켜서 좋은 대학을 보내야 되겠다라는 학교에는 그런 이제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야간 자습까지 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학교에서는 이제 애들이 너무 또 공부하면 스트레스 받고 이러니까 도서관에 가서 이제 책 읽는 시간을 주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냥 의무적으로 다들 이제 그 시간에는 뭐 예를 들어서 그때 삼십 분인지 한 시간인지 아마 한 시간 정도 시간을 주었던 것 같은데 저녁 먹고 뭐 갔든지 하여튼 그 도서관에 가서 책을 읽도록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도서관에 갔는데 어, 책들을 쭉, 책 제목들을 쭉 보는데 제, 저한테 눈에 띈 책이 에, 잠에서 깨어나라라는 책이었어요. <laughs> 제목이 <laughs> 잠에서 깨어나라. 에, 지은이는 에, 라즈니쉬라고 되어 있고, 그리고 류시화라는 분이 번역을 한 책이었어요. 근데 잠에서 깨어나라 하는데 안 그래도 졸린데, 밥 먹고 졸린데 잠에서 깨어나라라는 책을 보니까 눈이 번쩍 뜨이는 거, 이게 뭐지? 하면서 책을 끄집어내서 펼쳐봤어요. 그런데 이제 그 선의 십우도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불교에서 그 도를 찾아 떠나는 도를, 도를 찾는 과정을 잃어버린 소를 찾는 과정에 빗대어 가지고 그 소, 소에 대한 그림을 열 개를 그려서 그 우화를, 그런 얘기가 전해져 오는데, 불교에 그런 얘기가 있는데 거기에 관한 얘기였어요. 예를 들면 뭐 소, 소를 잃어버렸다. 어, 그러니까 도를 잃어버렸다는 거죠. 소를 잃어버렸다. 그래서 소를 찾아 떠난다. 어, 그래서 뭐, 어, 소를 찾아 헤맨다. 뭐 이런 얘기들이 이제 단계별로 일 단계, 이 단계 해서 열 단계가 있어요. 그래서 십우도거든요. 그 절에 가보면 벽에 절, 벽에 그런 이제 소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올해가 소띠네 마침. 소그림이 그려져 있는 게 있는데 그게 이제 십우도에 관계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책이 그 불교의 십우도에 관한, 불교의 도를 찾아 떠나는 그 해탈의 길을 가려고 하는 것에 대한 내용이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종교적이고 철학적인 얘기였죠. 그 라즈니시라는 사람은 인도의 명상가고 종교가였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고등학생이 읽을 만한 책은 아니었다고 볼 수가 있는데, 제가 그 책을 한번 읽었는데 이 책이 지금까지 제가 책을 많이 읽었다 그랬잖아요. 책을 많이 읽었는데 이 책을 읽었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는 거예요. 아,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면 재미없으면 덮으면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저는 책을 많이 읽었었으니까 약간의 오기가 생긴 거죠. 아, 이게 무슨 말이지? 그리고 조금 충격을 받은 거예요. 지금까지는 어, 다 내가 책을 많이 읽고 어려운 책도 읽었고 고전도 읽었었는데 어떻게 이게 내가 모르는 말들이 이렇게 많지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전혀 노는 물이 다른 그런 내용의 말이었어요.
그래서 그 책을 한 번 더 읽게 돼요. 아주 독특하죠. <laughs> 한 번 더 읽게 돼요. 근데 한 번 더 읽는데 그때 그 책에서 말했던 내용들이 어느 정도 눈에 보이면서 그 철학 시간에 철학 선생님이 뭔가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그 이야기와 비슷하게 일맥상통한다는 것을 알게 돼요. 거기서 제가 재미를 느끼게 돼요. 어, 신기하다. 이거 철학 선생님이 그 전에 했던 내용이 여기에 좀 들어있네. 이렇게 생각하게 돼요. 그래서 그 책을 한 번 더 읽게 돼요. 그, 그 책을 연달아서 세 번을 읽게 되는 거죠. 그때 놀랍게도 그 책에 말하고자 했던 게 무엇인지를 내용이 이해될 뿐만 아니라 굉장히 재밌게 느껴졌어요. 자, 이것이 <laughs> 제 인생의 길을 완전히 바꿔놓게 됩니다. 예, 예. 제 고등학교 생활을 완전히 바꿔놓게 되는데, 그, 그리고 나서 그, 그 책 옆에 있는 책을 봤어요. 그 책이 시리즈였어요. 라즈니시 시리즈였는데 두 번째 책은 장자 도를 말하다. <laughs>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웃긴데, 장자에 관한 얘기였어요. 그러니까 노자 장자 할 때 그 장자인데, 장자의 도, 그 장자의 사상에 관한 책을 라즈니시가 쓴 거고, 또 역시 류시화 씨가 번역한 것인데 그 책을 읽었어요. 근데 정말 너무 재밌는 거예요. 아, 새로운 세계를 만난 거죠. 지금까지 한 번도 어, 들어보고 경험해보지 못한 세계를 책에서 만난 거예요. 그래서 저는 라즈니쉬라는 사람, 그 책에 이제 빠지게 돼요. 그래서 그 뒤로 이제 라즈니쉬 책을 다 읽게 되는데, 그때가 지금 천구백팔십육 년도였거든요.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가 천구백, 아니죠, 팔십오 년도였네요. 천구백팔십오 년도 때 라즈니쉬라는 사람은 우리나라에는 정말로 알려지지 않았을 때입니다. 그 이후에 한참 후에 그 라즈니쉬가 배꼽이라는 책으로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많이 알려져서 이제 사람들이 라즈니쉬라는 이름을 좀 들어보신 분들이 있긴 한데, 그 당시만 해도 정말 라즈니쉬라는 사람은 뭐 아무도 모르는 그런 이제 그런 사람이었고 읽혀지지 않는 책이었는데, 제가 그때 도서관에 있는 책을 다 읽고 어 심지어는 책방에 가서 라즈니쉬 책이 있는지를 찾아보고, 그래서 하여튼 나왔던 책이라는 것은 다 읽은 것 같고 아마 열 권이 넘었던 것 같아요.
이 년 동안 읽었던 것 같은데 아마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동안 저는 라즈니쉬라는 사람에 완전히 빠지고 그 책을 탐독하게 돼요. 물론 거기에서 이제 크리슈나무르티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도 인도 사람인데 굉장히 지적으로 이제 지적인 어떤 글을 쓰는 사람이라서 라즈니쉬와는 조금 반대되는 개념인데 그런 사람 책도 읽고 그러면서 이제 명상이나 종교 명상은 철학과도 또 다른 분야거든요. 하여튼 철학 선생님하고도 친해지고 이제 철학 선생님한테 철학 선생님이 뭐 질문을 하면 제가 답변을 하고 할 때 제가 읽은 책들로 인해 가지고 저는 다른 아이들과 전혀 다른 답변을 하게 되고 철학 선생님 눈에 띄게 되고 다른 아이들은 나를 이상한 아이로 보게 되죠. 이, 어, 뭐 이런 아이가 다 있노. 무슨 말을 하는지를 못 알아들을 정도가 되는 거예요. 나중에는 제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진선미가 왜 코리, 미스 코리아에서 진이 일 등이고 선이 이 등이고 미가 삼 등이냐 그런 질문에 대해서 고등학생이 대답하기가 어렵잖아요. 제가 그때 막 대답을 막 혼자서 막 무슨 말을 막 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런 책들을 보니까 뭔가 내 안에 어떤 생각이 생긴 거예요. 어떻게 살 것인가라는 그, 그 제목으로 글을 써오라고 선생님이 시켰는데 제가 일 학년 때 그 숙제를 써낸 거하고 이 학년이 돼서 써낸 거하고 완전히 달라져 버려요. 그 책을, 그런 책을 읽다 보니까 이 학년 때 돼서 썼는데 정말 일필휘지라는 말이 있죠. 한 번 써서 그냥 한 두 장, 세 장을 내리 써, 적는데 한 번도 막힘이 없이 쓰, 썼거든요. 그러니까 내 나름대로 그 책으로 말미암아서 어떤, 어떤 하나의 관이 생긴 거죠. 관. 보는 관점이 생긴 거죠. 그래서 철학 선생님하고 서클도 만들고, 어, 뭐, 알, 에, 저기 엠티도 가고, 방학 때 엠티도 가고, 방학 때는 남는 시간에 혼자서 어려운 철학책도 읽고 이제 그랬었거든요. 예, 한마디 지금 생각해보면 고등학생으로서는 아주 이상한 아이가 됐죠. 근데 이제 나는 나름대로 내가 공부를 잘 했었지만 공부는 나보다 더 잘한 아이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 아이는 도저히 이길 수 없을 것 같아. 그런데 이 부분에만큼은, 이 부분에서만큼은 이 예, 철학책을 읽고 철학 선생님과 소통하고 이 부분에서만큼은 그냥 독보적이죠. 아무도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없으니까 완전히 독보적으로. 그러니까 내가 일 등이 될 수 있는 것, 내가 일 등인 셈이죠. 거기에 대해서 또 만족감을 얻으면서 자족하면서 스스로, 어, 좋아하면서 그 길을 더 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독서 클럽도 만들고, 그래서 이제 그 전에 한번 어떤 어느 순간인가 나와서 삼 분 스피치를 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새 학기가 되어서 제가 나가서 정말 진지하게 그렇게 말했던 것 같아요. 책 속에 길이 있다고, 책을 읽으라고. <laughs> 그게 고등학생이 뭘 할 소리는 아니잖아요. 그런데 <laughs> 저는 그때 정말 진지하게 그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독서 클럽에 참가하겠다고 후배가 왔을 때 어린 왕자를 읽어봤냐고 <laughs> 그런 뭐 그런 걸 질문하고, 하여튼 데미안을 읽어 아느냐고 그렇게 물어보고 안다고 하니까 그런 말이 통하겠네 하고 말을 대화를 시작하는 그런 아이였으니까 아주 좀 이상한 아이였죠. 지금도 제가 좀 이상한 사람이지만 그때 이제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요금 이천삼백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책을 굉장히 많이 읽었었던, 막 이것저것 많이 읽은 건 아니고 고등학생이 되면서는 특별히 좀 사상이나 종교, 철학 이런 쪽으로 책들을 많이 읽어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특이한 그런 고등학생이 되었습니다. 그런 것들이 괜한 일이 아니었고, 어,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선생님을 만나서 책을 좋아하게 되고, 그 다음에 고등학교 때 철학 선생님을 만나고 철학을 배우게 되면서 또 그런 책들을 읽게 되고, 그러면서 내가 고등학교 이 학년이 되었을 때 나, 김재형이라는 아이는 아주 특별하고 희한한 뭔가 그 나만의 어떤 모양을 가진 아이가 되었던 거죠. 자, 그런데 제 세 번째 선생님을 만납니다. 세 번째 선생님이 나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선생님인데 그 얘기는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하시면 <laughs> 댓글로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하루 되시고요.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